네? 네? 네, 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 아니, 이건 아니지. 어디 맞은 거야? 포, 포탄이, 포, 아니, 주포인가? 아니, 야, 땅들은. 아이, 아이. 어, 저기 나무 쓰러졌다. 에스유. 아, 나 스팟 당했네요? 아닌가? 스팟을 안 당했어. 야, 너 보고 있어, 너 보고 있어. 나오면 내가 쏴버릴게. 움직이면은 라메가 죽고 라메 살리고 싶으니까 한 방을 위해서 찾는 거죠. 맞죠, 맞죠? 오나? 그렇지! 이거지! 어? 이거지, 이거지. <laughs> 이야, 이야. 그건 나도 잘 모르겠어. 오? 뭐야, 이거. <laughs> 아야, 하이, 아까워. 자, 자주포 잡는데 헬스탄 썼어. 에이. 야, 관통기. <laughs> 나 뭐, 면 사이 꽂아버렸어. 어, 하하. 방금 노좀 무빙샷이었는데 얼굴에 해시탄 받아버리기. 야, 그러니까 맛있네요, 맛있네요. 아, 지금 우와! 천이백구십사. <laughs> 천이백구십사. 아, 뭐야, 고폭 아니었구나. 철학이었구나. 에헴, 에헴. 고폭이 아니었네요. <laughs> 아, 고폭인 줄. <laughs> 그래도 뭐 관통 넣었으면 됐지. 저거 탄 빠지면 들어가서 면상에 때려버리죠? 어때요? 오케이, 탄 빠졌어. 내, 내가 간다, 내가 간다. 빵! <laughs> 이야, 우와, 옆에 있네. 아, 오케이, 오케이. 잡았으면 됐어. 잡았으면 됐어. 아, 시원시원해. 한 방 한 방이. 야! 그렇지! 캐노프너 이천 디. 캐노프너 이천 디. 이야. 이거지. <laughs> 이거지. <laughs> 아니, 뭐지, 쟤는? 쟤는 뭐지? <laughs> 오케이. 야, 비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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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비켜. 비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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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비켜. 비켜. 아, 아, 진짜, 이거 진짜, 어, 스탠다드 너 진짜, 어? 그러는 거 아니다. 아, 야, 씨. 아, 잡을 수 있었는데, 한 방에.
자, 보라스크님 한 번만 대주시겠습니까? 한 발만, 한 발만 대주세요. 한 발만. 오! 오! 그렇지! 그렇지! 오, 뭐야, 뭐야. 이게 뭐야? 이게 된다고? 이게 막혀진다고?